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살려는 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살려는 자가 누굽니까? 예수 믿는 자입니다. 살려는 자가 누굽니까? 성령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살려는 자는 죄 없다함을 받은 자고, 죄 없다함을 받은 자가 죄 사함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의롭다라고 하는 말을 듣잖아요. 그 의롭다라는 말은 원래 뜻은 본래의 자리로 돌아감이란 뜻입니다. 의롭게 되라 라고 하는 말은 죄 있는 자가 죄 없던 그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라, 이런 말입니다. 우리는 다시 돌아가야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죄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거든요. 죄 문제가 해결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믿어야 합니다. 방법이 예수 외에는 구원 받을, 죄사함 받을, 은혜 받을 다른 방법이 있다 없다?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본래의 모습은 죄가 있다, 죄가 없다, 죄 없다, 죄 없던 그 모습으로 돌아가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려는 자가 은혜 받을 수 있고, 살려는 자가 죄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살려는 자가 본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고, 살려고 하는 자가 의로우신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살려는 자가 예수 만나면 의롭다 함을 받고, 살려고 하는 자가 성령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살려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고, 살려는 자에게 성령도 주시고, 살려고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겁니다. 살려는 자가 예수 믿고 살려는 자가 성령을 받으면 의롭다 함의 보증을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받아야 살려는 자에 대한 보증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 받았다? 아, 살려는 자구나. 살려고 한 자구나. 살았다. 너는 구원받았다. 너는 죄사함 받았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천국에 들어가는 자가 되었다. 의로운 자다. 라고 성령이 보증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살려고 돌아왔는데 하나님은 나를 성령으로 의롭다고 인쳐주시고 의로운 삶으로의 새로운 변화를 주시는 겁니다. 변화된 자만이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변화되지 못한 자는 연기할 수 있어요. 변화된 척할 수 있어요. 거룩한 척할 수 있어요. 의로운 척할 수 있어요. 그러나 능력 있는 삶을 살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변화는 능력이 없는 자가 능력 있는 자로의 능력의 변화입니다. 진짜 구원받았어요? 그러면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구원을 맛본 자는 조금 있다 타락합니다. 내세를 맛본 자는 조금 있으면 변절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맛만 본 자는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고 시험 들고 시험 들었다가 잠시 지나고 실족하고 실족하면 나중에 예수도 떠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맛만 본 자는 환경의 영향을 쉽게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맛만 보지 말고 끝까지 맛보고 누리는 자가 변화의 사람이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그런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왜 변화되어야 돼요? 우리는 마귀의 집을 허물고 하나님의 집 성전을 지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진리의 말씀이 있고 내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것은 당연히 변화되어야 되고 변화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은 변화를 주시는 분이고 변화를 지속하게 하는 분이고 능력 있는 삶으로의 변화를 변화되게 하시는 변화의 영이 성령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 믿었어요? 하나님은 살려는 자에게 예수 주시는 겁니다. 살려고 하는 자에게 성령도 주시는 겁니다. 살려고 하는 자에게 은혜도 주시는 겁니다. 먼저는 살려는 자가 되셔야 합니다. 변화되셨습니까? 아니면 변화에 맛만 본 자고 변화에 척하는 자이십니까? 변화에도 능력이 있습니다. 참 변화의 능력을 가지고 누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